삼 편입니다. 완전 만이었죠. 완전 오랜만이었어요. 예, creeper를 잡아야 할 거예요. Creeper를 강가를 밑에, 밑에 했고, 그리, 그래서 이렇게 creeper를 터뜨리지 않고 이렇게 불로 태워줄 겁니다. 근데 여기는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뭐예요? 이게 밖이에요? 이게 밖이 아니네. 어, 여기 좀비. 좀비 키우고 싶어요, 너무. 그런데 밖에 갈 곳이 없는데? 너무 화려한데? 너무 크다. 이 정도면은 워든님 보이지 않겠다. 어, 여기가, 여기가 밖인데요? 진짜 밖으로 왔다! 그런데 이런 게 있네. 이런 게 있으면 구독, 구독, 좋아요, 댓글 눌러주세요. 바로 당장이요. 그런데 여기는 뭘까요, 도대체? 완전 이상하네요. 그러면 여기, 우리, 거짓말이. 여기 이렇게 있네. 와, 여기 이렇게 계단길이네. 여기 집 살, 집 만들고 살 거예요. 오, 여기 있으면은 딱 좋네. 여기 집 지어도 모르겠는데? 오, 여기는 너무 크다. 여기는 좋지 않으니까 너무 큰 데로 가자. 그린스톤이 이렇게 있네. 완전 무섭게 그린스톤도 만들 겁니다, 저는. 음, 빨리. 음, 빨리. 음, 집을 지어요. 그래서, 오, 여기. 집이 너무 좋은데? 여기 집을 지으면 아무도 못 보겠네요. 여기 제가 혼자 집을 지을 거예요. 혼자랑, 혼자가 필요한데, 혼자로
꽃감 봐봐, 꽃감.
이렇게, 이렇게.
당신 꽃감.
아, 수상한 모래였네요. 어떻게 수상한 모래로 집을 지어?
이게 필요하지 안 되네?
오, 거미야, 비켜. 비켜봐. 안 비키면 netherite 검을 없앨게. Netherite 검. 아, 공간이 부족하대요. 어떡할까요? 왜? 칠십사인데. 어떡할까요?